한 서너 시간쯤 되었을까요? 어느새 모자 하나가 뚝딱 완성됐습니다.
기념일 하나 드릴까? 기념 하나 드려.
받아도 될까요?
예?
<laughs>
쓰면 멋있어요.
그런데 털모자는 그 옛날 정조대왕과도 깊은 인연이 있다는군요.
그 옛날에 정조대왕님이 여기 성 축성했을 때 겨울에는 털모자를 선물하셨대요. 그것도 아시나 몰라.
아, 그래요? 몰라요.
옛날에 축성할 때 가을까지는 괜찮은데 겨울에는 추우니까 못하니까 쉬어라. 그랬더니 그 일하는 분들이 겨울엔 뭐 먹고 사냐. 겨울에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냐. 그래서 이제 정조대왕님께서 털모자를 하사하셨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모자 떠서 드리는 게 더 기분이 좋은 거야.
백성을 사랑한 정조의 마음으로 문구점 할아버지는 오늘도 뜨개질을 합니다. 받는 사람이 행복할 수 있다면 매일매일의 수고로움도 그에겐 큰 기쁨입니다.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품고 있는 담장, 그 위에 새겨진 벽화는 현재를 사는 사람의 마음을 대변합니다. 푸르름 가득한 집에는 또 어떤 분이 살고 계실까요?
벽화 너무 예뻐서 이 벽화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laughs> 예, 네. <laughs> 아유, 난 좀 늙어서 이제 눈물이 이렇게 나와. 물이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집 위로 들어오면은 옛날서부터 복이 들어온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저기 물 좀 그려달라 그랬어. <laughs> 예, 그리고서는 이제 저기 성곽도 조금 그리고 또 거기 그 벽돌이 조금 이렇게 좀 나왔잖아. 그래서 그냥 그거는 저기 울타리로 <laughs> 들어오세요. 아유, 이렇게 지저분해서
그림처럼 할머니의 집은 나무가 많은 마당 넓은 집으로 유명했습니다.
여기는 하지 말고 저쪽.
아, 진짜 나무가 많네요.
예, 나무가 저기 단풍나무가 좀 저게 다 이제 잎이 다 떨어지고.
아직은 봄 손님이 오지 않는 터라 앙상한 가지만이 무성하지만 싹 돋고 꽃이 피면 새들이 놀러와 지저귀는 예쁜 정원이랍니다. 6.25 전쟁을 겪고 황량했던 땅 위에 이 집을 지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동네에서는 가장 크고 번듯한 집으로 손꼽혔지요.
60여 년이 흘렀지만 집은 그때 그 모습 그대로 간직한 채 지난 추억을 쏟아놓습니다.
옛날 부엌이었는데 여기 아궁이 있던 자리 같아요.
네, 밑창이 그게 아궁이에요. 이렇게 깊이 파졌었지 그때는.
다락방도 있는 아주 부잣집이었답니다.
북수동 언제가 제일 좋으셨어요?
그죠? 애들 기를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때가 제일 좋았고 그냥 지금도 뭐 괜찮지 뭐. <laughs> 지금도 그냥 자손들이 그저 잘 뭐 직장에도 다 잘 다니고 하니까는 그냥 저희들 밥들 다 먹고 사니까는 그냥 뭐 아무 근심 걱정은 없어요.
공부에 욕심 많고 꿈도 많은 소녀였지만 직장에서 만난 남편과 결혼하자 모든 것을 접고 어머니로 또 아내로만 살았습니다.
자상하고 그냥 그거 남자들 뭐 다 그렇지 뭐. <laughs> 그냥 우애주고 나를 그냥 끔찍이 우애줬어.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가도 영감님이랑 결혼하실 거예요?
그렇지는 않지. <laughs> 그냥 자기 나름대로의 그냥 저거 있으니까는 그냥 뭐 나도 이제 나의 이제 그냥 길이 있고 하니까는 또 다른 사람하고도 또 살아보고 싶고. <laughs>